지역 맞춤 부동산 세미나 우리동네 맞동산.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의 링크 혹은 삼프로 앱을 통해서 확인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 미스터 마켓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미스터 마켓.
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중국 얘기인데요. 헤드라인을 주세요. 중투자 줄이는 월스트리트, 경기 침체 시진핑 체제 우려한다. 이렇게 됐어요. 근데 확실히 중국에 대한 투자가 줄긴 주나 봐요.
음.
썰렁하다는 거예요. 에, 월스트리트저널이 투자정보업체죠. 프레퀸을 인용해서 월스트리트의 사모펀드가 지난 십 년간 중국 투자를 위해 모집한 자금이 매년 평균, 일 년에 평균 천억 달러에 달했으나 올 들어 십일월 말까지 조성된 자금은 사십삼억 오천만 달러에 불과하다.
음.
어.
천억이 사십삼억이 됐다는 얘기죠.
천억이 사십삼억.
네. 그래, 그러면, 아, 그래도 사십삼억 했네. 뭐, 이렇게 늘지 않았어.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음.
근데 이거는 조성된 자금이고
음.
아.
빠지는 자금은 따로 계산해야 되겠죠. 네.
음.
이게 순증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브리지워터를, 이게 브리지워터가 레이 달리오가 하는 거잖아요. 그죠?
예, 예.
음.
이런 대형 헤지펀드들은 중국 관련 보유 주식을 대폭 축소하고 있다. 판다는 얘기죠. 브리지워터 같은 경우 삼 분기에만 전기차 스타트업인 엑스팽, 피디디 홀딩스 등 약 삼십육 개 중국 기업에 대한 투자 지분을 청산 또는 축소해. 청산은 다 팔았다는 얘기겠죠.
네.
예.
구월 말 기준으로 이 회사가 보유한 중국 기업의 지분 가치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육십 퍼센트가 감소했다는 거죠. 예. 만약에 백억이 있었다 그러면 육십억을 팔았다라는 얘기죠.
음.
그리고 대형 사모펀드 칼라일은 중국과 관련한 신규 펀드 모집을 아예 중단해버렸고요.
음. 아.
예, 뱅가드하고 반덱과 같은 뮤추얼 펀드 역시 중국 투자 계획을 철회하거나 중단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도를 했어요.
음.
근데 이게 사실 월스트리트 입장에서는 중국이 한 십 년, 이십 년 동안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어요. 왜 그런가 보세요.
음.
이게 에, 그 월스트리트가 뭘, 뭘 해가지고 돈을 버냐면은 에, 예를 들면 골드만삭스나 모건스탠리 이런 회사들은 에, 거기에 여러 가지 사업부가 있잖아요.
예.
음.
그러면 초기 투자를 해요. 뭐 벤처기업 투자도 하고 또 엠앤에이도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요걸 또 잘 초기에 사가지고 어떻게 하냐면은 상장을 시켜요.
음.
아, 그, 예, 예.
미국에. 예, 거기서 또 수수료 엄청 먹는 거야.
예. 예, 맞아.
음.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예전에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 뭐 글로벌 그 뭐죠? 그 아이비들 있잖아요. 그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회사에 실제로 보도도 많이 됐어요.
음.
그런 회사의 핵심 부서, 제일 가고 싶어하는 부서에 중국의 고위 관료의 자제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음.
예.
왜냐면 거기는 그 관시니까 예를 들면 뭐 국영업체 회사채 underwriting 한번 하려고 그래도 뭐 알아야 되니까 그 뇌물 주문 걸리니까 야 좀 유학하고 있는 애들 다 조사해봐?
음.
그러니까 뭐 누구 아들 누구 아들 누구 딸 쫙 있을 거 아니야.
예, 예.
그러면 걔네들 제일 가고 싶어하는 데 어디야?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뭐 이런 데들이잖아요.
네.
그런데 입사시켜주고 그러면 당연히 한 쿠션 매겨 막 이런 건 많이 했다고 옛날에.
근데 김프로님 얘기 말씀이 정말 팩트인 게
음.
음.
에스이씨에서 그거를 반부패로 실제로 조사를 한 적이 있어요.
조사를 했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 보도된 거예요.
음.
실제로 몇 년 전이지만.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있고 그래서 이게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미국에 상장된 거 다 또 중개를 또 거기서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좋은 비즈니스 모델이었는데 실제로 지금 이걸 많이 줄이고 있다. 근데 왜 줄일까를 생각해 보면 미, 중국의 경기 침체 뭐 이런 것들도 있겠죠. 근데 저는 월스트리트라는, 월스트리트라는 데가 그냥 단순히 돈이 왔다 갔다 하고 뭐 그런 게 아니라 세계 최고의 정보들이 거기 있다고 보거든요.
음.
음.
돈이 있는데 정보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아, 대한민국에 정보 제일 많은 데가 어디예요? 여의도잖아.
음.
돈이 흘러다니는 데가 정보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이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 그게 에, 결국은 정치 시스템에 대한 에, 두려움 같은 거라는 거죠. 시진핑이 삼 기 연임을 하면서 야, 시 주석이 뭐라 그래? 국가안보를 강조하면서 데이터 접근이 제한되고 외국 기업들에 대한 압수수색 조사도 계속 이어지고 있다. 이런 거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 벤처캐피탈 회사 럭스 캐피탈의 조시 울프 managing partner가 뭐라 그러냐면 오 년 전 중국에 투자하지 않기로 결정한 이유는 중국 정부가 사회 감시를 위해서 기술을 사용하는 것이 국가 통제 강화의 징후로 보였기 때문이다.
음.
에, 앞으로도 월스트리트 자본의 중국 이탈은 이어질 것으로 본다.
아.
이렇게 됩니다. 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부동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있어요. 전례가 없는, 이제 월스트리트저널이 뭐라냐면 전례가 없는 부동산 침체는 중국 개발 업체들이 발행한 수천억 달러의 부채를 보유한 투자자를 겁주고 있다. 이게 한꺼번에 싱크했을 경우에 원금 못 찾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사사사 빠진다는 거예요. 예.
아, 예.
그래서 근데 이제 이 그 월가가 얼마나 용의주도하냐면은 한꺼번에 쑥 빠지면은 뭔가 또 조치가 나올 것 같으니까 사사살 하는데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 지난번에 지난달인가요? 에이펙 정상회담 때 시진핑 그 샌프란시스코 갔잖아요.
예.
음.
근데 기업이 만찬에 이거 나오고 있는 사람 순으로 다 갔어.
음.
예, 아까 그랬죠. 블랙록의 래리 핑크 씨이오, 달리오 창업자 내노라 월스트리트 인사들이 총출동했어요. 잠깐 빼고 있는데, 빼고 있는데 시진핑 옆에 있는 거야.
네.
아, 손절하면서.
음.
예. 우리는, 우리, 우리는 어떤 생각하냐면, 야, 막 원망하잖아요. 막, 응? 시진핑 잘하라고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 이 사람들은 옆에서 막 돈 내고 만찬하면서 빼는 거예요.
네.
예를 들면.
아.
무서운 거예요, 사실은.
예. 그래서 에, 월스트리트에서 이렇게 중국 투자를 줄이는 데 있어서 경기 침체와 시진핑 체제 우려인데 사실은 더 방점을 두는 건 경기 침체는 어차피 순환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시진핑 체제에 대한 우려가 여기에 반영이 돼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에, 조금 걱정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에, 그 증거가 뭐냐면 에, 미국 조야에 에, 미국 하원의 대표적인 대중 강경론자가 있거든요. 이게 마이크 갤러거 미중 전략경쟁 특별위원장이 있는데 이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야, 너 우리 월가에서 중국에 너무 많이 투자한다든지 이런 거 위험하다라고 계속 얘기를 해왔었어요.
예.
음.
그런데 에, 이 사람이 그래서 지난 구월에 월스트리트에 가서 대중 투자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중단하도록 설득하기 위해서 뉴욕을 갔어요.
예.
워싱턴 디씨에서. 갔더니 이미 월스트리트가 중국으로부터 투자를 회수하고 있고 적극적으로 내가 설득할 필요가 없다더라.
음.
없겠더라. 이렇게 얘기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얘기했어요.
아, 그러니까 팔라 그래서 갔는데, 아, 저희 다 비었는데요, 이렇게.
예. 예, 예, 그렇죠.
음.
그래서 아, 이런 분위기가 잡히고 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네. 아. 정프로도 가입을 해야 되겠네요, 보험은.
아니, 내가 지금, 지금 미국 중국 얘기할 때 계속 한 게 실손 얘기를.
아니, 아니 지금 저 채팅창이 지금 정프로 보험 알지도 못하면서 이상한 얘기한다고, 예, 난리가 났습니다.
어, 어.
예, 가입하겠습니다. 연락 한번 주십시오. 저 <laughs> 첫 가입이니까. 예, 연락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정프로도 요즘에 보니까 멘탈이 많이 약해졌어.
예. 아이
음.
전에는 강철이었거든.
뭐, 아 이렇게,
아, 절대 안 든다, 보험.
어.
음.
아, 이렇게 가입하라는데 뭐 어떻게 제가 버티겠습니까?
음.
음.
예, 실손.
근데 요새 실손보험 되게 싸요.
그래요?
예, 예전에는 종합보험으로 해서 막 십만 원 이렇게 했었는데, 예전에 보장성 다 빼고, 아, 그, 저, 뭐야, 나중에 돌려주는 거 다 빼고 그냥 실손만 해갖고 뭐, 한 뭐 이만 원?
예. 얼마예요? 이만 원?
만 원, 이만 원? 그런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뒤로 갈수록 본인 부담금이 더 생긴 보험들이 많이 나왔어요.
어, 난 엄청 비싼 거 하는구나. 한 달에 특약 팔만 원이던데.
네, 그거는 따로 있는 거, 종합으로 하는 겁니다.
딱 한 번 써봤다니까.
아, 이거 나중에 이제 이건 돌려주는 거죠?
아니, 안 돌려줍니다.
뭘 돌려줘요?
아, 안 돌려줘요?
실손이 무슨 돌려줘.
아, 그래요? <laughs> 팔만 원 내는데?
응, 안 돌려줘.
어, 팔만 원짜리는 좀 돌려줄 것 같은데?
돌려줘?
예.
응.
<laughs> 예. 할게요. 예. 아, 예전에 그 보험왕, 저 뭐지? 아, 무슨 보험왕인데? 예전에 우리 저 아침 징징쇼에 나오셨던 분이 있거든요. 예. 그분 한번 제가 연락해서, 예, 하겠습니다, 제가.
요, 요 정도 해. 수습 안 돼, 지금.
네.
<laughs>
자, 우리 권순우 팀장님 고생 많으셨고요. 들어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압권 채널 검색합니다.
예, 압권 채널 검색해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외환위기 오는 거 아니에요? 금융위기 오는 거 아니에요? 이런 질문들을 좀 굉장히 많이 받았었습니다. 탐욕이 되게 강했을 때 위험자산으로서의 극단적인 쏠림이 나타나고, 공포감이 극에 달했을 때 안전자산으로서의 극단적인 쏠림이 나타나거든요. 과거의 일이 미래에 똑같이 일어난다 이건 아니지만 그때 당시에 위기 상황에서는 어떤 공통점들이 있었는지를 보면서 우리가 대비를 하는 방법도 고민해 볼 수 있고요.
음.
과거를 제대로 이해하는 순간 위기의 실체가 드러납니다.
오건영의 현실 경제 이야기를 서점에서 만나보세요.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삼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